지난 2016년 12월부터 도입됐던 이 광주역과 송정역 구간을 오가는 셔틀 열차가 올 연말 노선 폐지로 인해서 운행이 전면 중단됩니다. 이에 따라서 철도 폐선 부지를 활용하는 방안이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최근 주민과 함께하는 정책 토론회 자리를 통해서 이 광주역과 송정역 철도 폐선 부지 활용 방안을 논의한 박균택 변호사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는데요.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박균택입니다.
많이 추우셨죠? 네, <laughs> 요즘 많이 바쁘실 텐데요.
아, 예.
자, 일단 광주역에서 송정역을 오가는 셔틀 열차가 운행 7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지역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운행됐던 도심 철도가 그동안 문제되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셔틀 열차가 한 대당 그 이용 인원이 평균 약 15명입니다.
네.
봉고차 한 대 정원과 그 비슷한 인원 이용하고 있는데 다행히 광주시에서 폐지를 선언한 것은 좋은데 아직도 그 용산역을 오가는 새마을호 무궁화 열차는 이제 이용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네네.
근데 이게 하루 총 17회 왕복을 하는데 광주역 그 이용 인원이 평균 약 40명입니다.
예. 네.
일반 버스 한 대 승차 정원과 비슷한데 용도가 사실상 끝난 것 아닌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네. 굉장히 적은 인원이 지금 탑승을 하고 있는 거군요. 네. 무엇보다도 이제 철도 폐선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지가 시급한 과제인데요. 최근에 진행하신 정책 토론회를 통해서 다양한 활용 방안이 제기됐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의견들이 있었을까요?
제가 그 다양한 테마의 시민공원을 조성하는 방안을 제시를 했고 이 안으로 트램 열차로 전환하는 방안을 제시를 했었는데 그 공원 조성 방안, 그 일안에 대해서 찬성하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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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 조성 방안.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활용하는 방안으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을 주시는데 생활체육시설, 공연장, 청소년 레일바이크, 전망대 등을 설치하자는 의견이 제시됐고 또 일부 공간을 반려동물 테마파크로 활용하자는 의견을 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예. 네, 그러시고 여러 의견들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활용 방안을 논의할 대책위원회 구성을 주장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논의가 진행돼야 될까요?
대책위원회에는 일단 그 철도변에 거주하는 주민들 그리고 교통, 도시계획 전문가들을 당연히 참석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기존 철도의 폐지 및 이제 폐지 후의 활용 방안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다 보면은 경제, 환경, 그 복지 효과 등을 다양하게 고려한 바람직한 결론이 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참고로 이제 그 광주역 존치를 전제로 달빛철도 종점을 광주역으로 삼자는 의견이 있습니다.
네.
달빛철도는 당연히 장성이나 임곡에서 합류를 시킨 다음에 송정역으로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
네.
그래야 대구 손님들이 서울이나 목포까지 이동하기가 편할 텐데 굳이 광주역에 도착시킨 다음에 송정역까지 이동시키는 것은 경제적으로도 낭비이고 또 대구 지역 손님들에 대한 예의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지역 주민들의 또 의견들도 좀 잘 반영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관련 제안을 좀 더 확장해서 변호사님께서는 광주 지하철 2호선 4단계 신설 노선안을 제안하셨는데요. 4단계 신설 노선안은 어디가 포함이 되는 건가요?
이제 송정역에서 어룡동, 우산동, 월곡동을 거쳐 2단계 구간인 수완역 여기로 연결시키는 노선입니다.
네, 이 해당 구간에 대한 신설을 제기하신 이유가 있을 텐데 어떤 필요성 때문일까요?
예, 그 송정역은 광주의 관문입니다.
네.
그리고 광산 남부에는 호남대, 광주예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운지구에는 인구가 많고 더 많아질 예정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우산동, 월곡동은 교통약자가 많습니다. 더구나 어등산 쇼핑몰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네.
2호선 경유 지역 중에 여기보다 교통수요가 많은 지역은 없기 때문에 당연히 확장을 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네.
이걸 만들면은 이제 광주 북부권 시민들도 송정역을 이용할 수 있어서 큰 혜택을 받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하철 2호선을 신설을 논의할 당시에는 왜 이러한 제안이 수용되지 못했을까요?
아마 제가 주장하는 광산 남부 노선보다 상무지구와 수완동을 잇는 노선이 조금 더 짧다 보니까 사업 승인을 받는데 편해서 그랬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한 어떤 그 미안함 때문인지 그 윤장현 시장 때 광주 도시기본계획에 광산 남부 지선 반영 계획을 만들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존 정치인의 그 관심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그 계획이 추진되지 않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그 지하철 신설 주장은 창의적인 것이 아니고 당연히 했어야 할 일을 주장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네. 네. 4단계 노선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해당 제안이 현실화된다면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그 해당 지역 주민들이 일단 큰 혜택을 받겠지만 광주 북부권 주민들도 그 혜택을 같이 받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들어설 어등산 복합 쇼핑몰 이용 편의에도 도움을 많이 줄 것입니다.
네. 네. 네.
나아가서 이용객이 증가하다 보니까 도시철도 운영 적자 감소에도 오히려 도움을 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자, 요즘 계속해서 지역을 순회하시면서 정책 제안과 토론회를 진행하고 계신데요. 앞으로 논의 예정인 지역 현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오는 토요일에 삼도 볼량에서 광주형 일자리 지원을 위한 전용 주거단지 조성 방안을 토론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토요일에는 평동과 동곡에서 평동 포사격장 이전 및 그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해서 토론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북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laughs> 뛰어다니고 계시는데요. 앞으로도 지역민들과의 활발한 소통을 통해서 좀 내실 있는 정책들 마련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변호사님 직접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균택 변호사였습니다.